윤석열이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 불러다가 검찰 조사하고 툭하면 검찰 보내서 압수수색하고 그렇게 괴롭힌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이제 윤석열 탄핵을 앞두고 조기 대선이 가까워지면서 왜 그렇게까지 윤석열이 이재명 대표를 묻어버리지 못해 안달이었는지 서서히 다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김건희 죄 지은 걸 숨기려고 그 난리를 쳤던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민심이 이재명 대표를 향해 가면 갈수록 윤석열이 다급해져서 온갖 정치 공작을 벌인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권은 끝났습니다. 단순히 끝난 게 아니라 처벌은 시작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와 함께 정치사수 시작해보겠습니다.
늦었지만 국정협의회 논의의 성과는 추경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 경제가 직면한 구조적 위기에 내란으로 가중된 민생경제 고통을 고려하면 정치권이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어제 여야와 정부가 추경 필요성에 공감을 했고 민생지원, 에이아이 미래산업 지원, 통상대응 분야 이 삼 대 분야에 대해서 추경을 편성한다는 원칙까지 합의했습니다. 시기와 규모, 세부 내역은 실무협의를 통해서 정하기로 했는데 빠른 시일 내에 추경안이 확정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도 하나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이러지 마시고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이렇게 좀 포지티브하게 능동적으로 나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게 집권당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예, 자주 말씀드리지만 집권당은 국가의 행정을 책임지는 여당 아닙니까? 그런데 국정에 대해서 아무 정책을 내지 않고 야당이 하자는 거 반대만 하면 그게 무슨 여당이겠습니까? 미국이 자국 자동차 산업 보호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면서 이를 대비할 수 있는 우리의 골든타임이 점점 지나가고 있습니다. 관세 이십오 퍼센트에 뭐 어떤 조치가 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미국발 관세 위기 타파를 위해서 국회 통상위원회 구성을 서둘러야 합니다. 어제 국정협의체에서 이 통상위원회 구성에서 정부의 대미 통상외교를 지원하자 이렇게 했더니 국민의힘에서 미적미적해요. 아, 그냥 뭐 하면 되지 뭐 꼭 필요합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의회의 역할이 상당히 큰 나라입니다. 의원 외교가 정말로 필요할 때입니다. 책임 있는 의원들을 선정하고 국회 이름으로 대미 의회 외교를 해야 됩니다. 왜 안 해야 되는지 이해를 모르겠어요.
국힘은 이렇게 발목만 잡아가지고 우리 국민들께서 집권 여당으로 인정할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꼴 밖으로 나와가지고 야당 발목 잡기도 모자라서 이제 아예 바다로 갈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뭐든지 반대하고 봅니다. 이게 과거에 과격한 야당도 이러지 않았어요. 합리적인 안들은 수용하지 않았습니까? 뭐든지 반대하다 보니까 상속세 문제도 함정에 스스로 빠지지 않습니까? 이십팔 년 된 공제 기준을 좀 현실화해서 가족이 떠난, 그야말로 세상을 떠난 후에 집까지 그 가족들이 떠나야 되는 이런 슬픈 현실을 왜 외면하려고 합니까? 배우자나 부모가 사망해서 상속세 내느라고 부모님 떠난 것도 남편, 아내 떠난 것도 가슴 아픈데 집까지 떠나야 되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이런 합리적인 정책은 아 좋다, 훌륭하다, 대신에 이거 더 하자, 이렇게 해야 여당의 체신이 사는 겁니다. 얘기 나온 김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도 보수 논쟁이 한참인데 세상이란 흑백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흰색 아니면 검은색이라고 주장을 합니까? 회색도 있는 거죠. 회색이 나쁜 게 아닙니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도 있죠. 무지갯빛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세상을 흑백으로만 봐요? 보수 아니면 진보입니까? 중도도 있는 거죠. 중도도 오로지 중간입니까? 중, 보수적 중도도 있는 것이고 진보적 중도도 있는 거죠. 그리고 명색이 국가 살림을 하는 정당이 오로지 진보 이래가지고 어떻게 살림을 합니까? 오로지 보수 이렇게 해서 어떻게 국정을 운영합니까? 예를 들면 국정을 운영할 때도 안보나 경제 영역은 보수적 인사들이 보수적 정책으로 하고 사회 문화적 영역은 진보적 인사들이 진보적으로 집행하면 됩니다. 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까? 그런 시각으로는 국가의 미래를 설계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김대중 대통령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우리 당의 입장을 보수 또는 중도 보수라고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진보적 색채가 완전히 제거된 오로지 보수만이냐? 그거 아닙니다. 우리 당은 진보부터 보수까지 스펙트럼이 아주 다양하죠. 그 상황에 따라서 보수적 색채가 강조되기도 하고 또 상황에 따라 진보적 색채가 강, 강조되기도 합니다. 정책의 중심이 보수적일 수도 있고 진보적일 수도 있죠. 그러나 보수적 정책만으로 구성이 되면 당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진보적인 역할이 필요할 때는 진보적 역할을 하고 또 진보적 역할이 필요한 영역에는 진보적 정책을 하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힘의 무능, 거기다가 이 내란 사태까지 겹쳐서 경제 상황이 너무 심하게 악화됐습니다. 분배와 공정을 얘기하기는 참 어려울 정도로 성장 자체가 마이너스로 가는데 살아남아 있어야 행복한 삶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진보적 정책을 기본적으로 깔고 보수적 정책도 필요하면 하는 거죠. 그러나 지금은 성장이 정말로 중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회복이 가장 시급한 과제가 됐어요. 헌정 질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켜야 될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이 헌정 질서를 합법적인 방식으로 국민의 합의를 통해서 한번 바꿔보자라고 하는 게 아마 진보적 사고겠지요. 그런데 이 헌정 질서를 국민이 합의한 최고의 질서, 가치, 헌법 질서를 통째로 부정하고 범죄적 방식으로 파괴하는 행위에 동조하는 정당이 그게 보수 정당 맞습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쓰는 단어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혹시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뜨아라고? 어, 웃는 거 보니까 아시는군요. 뜨거운 아메리카노. 반대말이 뭐죠? 아. 그런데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뜨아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그야말로 뜨아한 거 아닙니까? 안 웃네. 이게 황당하다 그 말입니다. 형용모순이라고 해요. 보수, 합리적인 지켜야 될 가치와 질서를 지키는 그런 정당이다를 표방하면서 핵심적인 질서와 가치를 파괴하는 이런 범죄에 동조하고 헌, 헌법을 파괴하는 행위를 옹호하는 세력이 어떻게 보수일 수가 있습니까? 그 자리를 우리 민주당이 책임을 져야 되겠죠, 이제. 말꼬투리 잡아가지고 공격한다고 본인들의 입지가 개선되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에, 저는 국, 국, 국민의힘이 이제는 극우 내란당, 극우 범죄당이 됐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 저희가 즐거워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나라에 위기가 오기 때문에 정신 차려야 된다. 전광훈 이중대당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지금은 객관적 상황이 어려우니 가만히 있었는데 세상이 바뀌어서 내가 중간에 와 있더라. 가만히 있었더니 내가 오른쪽에 가 있더라. 세상이 그렇게 바뀔 수도 있는 거죠. 더불어민주당이 중도 보수라고 하니까 야, 우리 보수 자리 뺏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불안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난리치지 마시고요. 생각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정책을 바꾸고 그리고 사람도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우리가 대통령의 헌법상 권한인 계엄이 위헌적이냐 위법하냐를 두고 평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헌성 여부는 헌재에서 가릴 것이고 위법한지 여부는 형사재판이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대통령의 위헌 위법을 사실상 확정적으로 가정하면서 그 행위에 비협조적이었던 군인들은 죄가 없고 협조했던 군인들은 죄가 있다는 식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 자체가 모순이 있고 일종의 프레임이에요. 그럼 반대로 대통령이 무죄가 나오면 대통령 명령을 안 따랐다고 지금 주장하시는 분들 다 처벌돼야 됩니까? 상관의 명령에 따른다는 게 군인의 숙명입니다. 그 명령을 임의로 판단하는 것이 더 문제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지금 군 관계자들 향해서 계엄 당시에 왜 위법성을 제대로 판단하지 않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럼 군 사령관들은 명령이 내려올 때마다 변호사 자문 받아야 됩니까? 그럼 정상적인 군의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까? 누군가 책임을 피하려고 아무리 변명을 해도요, 이게 대통령이 유죄면 대통령의 직접 지시를 받았던 사람은 어느 정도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대통령이 무죄면 모두 무죄인 겁니다. 직무대행께 여쭤볼게요. 저는 대통령 내란죄 유죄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에 하나 대통령이 유죄라 하더라도 계엄 사실을 사전에 몰랐던 현장 지휘관들이나 직접 지시받은 것이 없는 군인들이 무슨 처벌 대상이 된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급박한 상황에서 조사를 받거나 지금 수사 대상에 올랐을 수는 있지만 이걸로 형사벌을 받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것이 본위원의 생각입니다. 직무대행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위원님, 그 부분은 좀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정당한 명령에 따르도록 되어 있고요. 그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항명이라는 죄를 받습니다.
네.
그러나 정당하지 않은 명령에 따랐을 때 그것이 내 판단이 아니라 그렇게 됐을 때는 그것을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명령 앞에서 지금 이러한 좀 판단들이라든지 진술, 의견들이 지금 혼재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사후에 수사 과정에서 아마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있으면 대통령님의 그 판단과 무관하게 군인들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으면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판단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러나 어, 이 현장 지휘관들이요, 그 사안의 이 적법성에 대해서 지, 그 명령의 적법성에 대해서 판단을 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했던 군인들에게 그 책임을 형사벌로 묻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제가 묻는 겁니다.
예, 그 책임은
그것은 최대한 많이 선처가 될 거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제가 지금 말한 그 책임의 영역은 저 하위에서 움직였던 그런 사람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거에 결신권에 있었던 사람을 의미합니다.
김건희의 공천 개입 증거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지난해 사월 치러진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에게 김상민 검사가 경남 창원시 의창구 국회의원에 당선되도록 지원하면 장관이나 공기업 사장 자리를 주겠다고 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명태균 측 남상권 변호사가 명태균으로부터 들었다며 방송 인터뷰에서 공개한 내용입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사실이라면 장님무사 윤석열을 앞세운 주술사 김건희가 사실상 국정을 좌지우지하고 최근까지도 공천에 개입했다는 증거 아닙니까? 아무 권한 없는 민간인이 국정과 공천에 개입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박근혜도 민간인의 국정농단으로 탄핵됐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민간인인 김건희가 국정을 농단하고 민간인인 노상원이 계엄을 주도하는 상식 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장이었던 윤석열이 이런 게 얼마나 중한 범죄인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윤석열은 김건희 국정농단 증거가 담긴 명태균의 황금폰이 공개될까 십이삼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김건희의 국정농단이 윤석열의 비상계엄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여기에는 검찰 책임도 매우 큽니다. 검찰은 지난 삼 년간 계속해서 김건희의 면죄부를 남발했습니다. 김건희와 관련된 사건에 대해 제대로 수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도 김건희의 공천 개입 증거를 확보해놓고도 소환조사 한 번 없었습니다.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것입니다. 비상계엄의 전모를 온전하게 밝히기 위해서라도 명태균 특검은 필수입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을 옹호하고 내란 수괴를 감싸고 도는 국민의힘이 명태균 특검을 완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명태균과 부적절하게 얽혀있길래 기를 쓰고 반대하는 것인지 국민들은 궁금해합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국민의힘이 난데없이 보수정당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황당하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이 진짜 보수정당이라면 위헌 위법한 십이삼 비상계엄을 누구보다 앞장서서 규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다시 돌아가도 십이삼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진짜 보수 정당이 맞다면 윤석열 탄핵을 당론으로 결정했을 것이고 내란 특검을 반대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권성동 원내대표를 필두로 탄핵과 내란 특검을 당론으로 반대했고 일 호 당원 윤석열에 대한 징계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민의힘 의원들은 공권력의 법 집행을 방해하고 헌법재판소를 공격하고 헌법재판관에 대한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헌정질서, 법치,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음모론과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정당이 스스로를 보수정당이라고 우기는 건 낯뜨거운 일 아닙니까? 말만 보수정당이라고 하면 뭐합니까? 하는 행동은 극우정당인데 이제 그만 우기고 극우정당이 된, 아닌 내란과 선동으로 범죄 집단으로 전락하고 있는 자신들의 얼굴을 거울 앞에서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그날까지 정치사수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